다음은 삼성 라이온즈 돌풍의 주역 피렐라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오늘은 골든글러브 시리즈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일 골든글러브 지명타자 부문인데요. 올 시즌 지명타자 하면 떠오르는 선수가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 선수가 지명타자로 분류되는 걸 모르시더라고요. 본인의 포지션이 아닌 지명타자로 최고의 성적을 기록한 이 선수의 기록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총 세 명의 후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단장과 함께 각 선수들의 이십일 시즌 성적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NC다이노스 안방마님 양의지 선수입니다. 타율 삼 할 이 푼 오 리, 백오십육 안타 백십일 타점, 삼십 홈런, 오피에스 영 점 구구오, 더블유에이알 오 점 칠사를 기록하였습니다. 기록들이 정말 어마무시하죠. 지명타자로서 최고의 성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올 시즌 포수 최초 사이클링 히트, 천사백 안타 이백 홈런 등의 기록을 달성하며 포수 레전드라고 불리는 이만수 전 감독의 통산 비율 스탯도 거의 다 따라잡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팔꿈치 부상으로 인해 포수로서 경기 출전이 어려웠던 올 시즌 최고의 시즌을 보낸 양의지 선수지만 선수 본인은 포수 포지션이 아니기에 많은 아쉬움이 남는 듯합니다. 다음은 삼성 라이온즈 돌풍의 주역 피렐라 선수입니다. 타율 이 할 팔 푼 육 리, 백오십팔 안타 구십칠 타점, 이십구 홈런, 오피에스 영 점 팔오오, 더블유에이알 삼 점 이육을 기록하였습니다. 피렐라 선수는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반등을 이끈 일 등 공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원한 스윙과 함께 한 마리의 들소를 보는 듯한 주루 플레이, 삼성 팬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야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그의 헌신이 잠자던 사자들을 일깨웠고 정규 시즌 이 위라는 우수한 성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최고 외국인 타자를 예약하는 듯 했지만 고질적인 발바닥 문제로 인해 조금은 아쉬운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한 피렐라 선수. 만약 후반기에도 페이스를 유지했다면 양의지 선수의 기록을 뛰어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마지막으로 타격 기계 두산베어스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타율 삼 할 일 푼 오 리, 백칠십 안타 팔십일 타점, 십오 홈런, 오피에스 영 점 팔삼삼, 더블유에이알 삼 점 공칠을 기록하였습니다. 세 시즌째 두산과의 동행을 이어오고 있는 페르난데스 선수. 다른 후보들보다 장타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전형적인 중장거리 타자의 표본을 보여주며 올 시즌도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을 야구 디엔에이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이다 보니 큰 경기에서도 압박감을 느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페르난데스만큼의 선수는 쉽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내년에도 그는 두산베어스 유니폼을 입게 되지 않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기록 지표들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시죠? 사실 양의지 선수는 지명타자로서 더할 나위 없는 성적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골든글러브 수상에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인터뷰를 보니 포수로서 경기에 나서지 못해 아쉬움이 커 보이더라고요. 내년 시즌 포수로서 양의지 선수의 복귀를 희망해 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신단장은 피렐라 선수의 열정적인 모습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몸관리 잘 받아서 내년 시즌도 피렐라 선수의 들소 같은 주루 플레이를 꼭 다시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